오십 세 이상 성인 열 명 중 여덟 명이 녹슨 로봇처럼 뻣뻣한 관절로 매일 아침 잠에서 깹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오천 원짜리 주방 재료 단 하나로 삼 주 안에 관절 통증을 팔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정형외과 의사들조차 그 결과에 경악했습니다. 만약 여러분도 관절 통증으로 고통받고 계시다면 댓글에 현재 나이와 거주 도시를 함께 적고 참여라고 입력해주세요. 잊지 마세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다음에 중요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하십시오. 환자의 절박한 이야기, 이부 하르티니. 지난주 저는 족자카르타에서 오신 육십이 세의 이부 하르티니, 이벼 하어티니 님을 만났습니다. 그녀는 발을 질질 끌며 진료실에 들어섰고 오른손으로는 지팡이를, 왼손으로는 아픈 허리를 부여잡고 있었습니다. 걸을 때마다 고통을 참는 표정이 역력했습니다. 선생님, 이 고통을 더는 견딜 수 없어요. 그녀는 진찰 의자에 천천히 앉으며 말했습니다. 밤마다 무릎 통증 때문에 잠을 잘 수가 없어요. 마치 수천 개의 바늘이 안에서 찌르는 것 같습니다. 아침이 되면 목부터 발끝까지 모든 관절이 시멘트로 굳은 것처럼 완전히 뻣뻣해집니다. 이어서 이부 하르티니님은 붓고 뻣뻣해진 손가락을 보여주었습니다. 보세요. 손가락이 소시지처럼 다 부었어요. 병뚜껑 하나도 못 열겠고 요리하려고 채소 써는 건 꿈도 못 꿉니다. 이전 의사에게서 받은 약도 먹어보고 일주일에 두 번 물리치료도 받고 밤마다 온찜질도 해봤는데 왜 통증이 사라지지 않는 걸까요? 그녀의 눈가에 눈물이 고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아이들에게 짐이 되는 것 같아요. 손주도 돌봐줄 수 없고 가족을 위해 요리도 못하고 심지어 화장실 가는 것조차 때론 도움을 받아야 해요. 예전에는 에어로빅, 종교 모임, 개 모임 등 활동적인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활동은커녕 기도할 때 꿇어앉거나 엎드리는 것조차 제대로 할 수 없어요. 파트 삼. 심각한 현황과 보편적인 고통. 인도네시아 보건부 자료는 충격적인 사실을 보여줍니다. 삼천오백만 명 이상의 인도네시아인이 만성 관절 통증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는 오십 세 이상 성인 세 명 중 한 명은 반드시 이 문제를 겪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 중에도 아마 비슷한 고통을 느끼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온몸이 뻣뻣한 채로 잠에서 깨고 계단을 오르는 것이 마치 등산처럼 느껴지며 잠시 앉아있다 일어나면 바로 저리고 아프고 심지어 단추를 잠그는 것 같은 간단한 일조차 힘겨운 싸움이 됩니다. 더욱 안타까운 것은 많은 사람이 이러한 상태를 받아들이고 관절 통증을 노화의 정상적인 일부로 치부하며 체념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 몸은 사실 스스로를 치유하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올바른 방법과 적절한 영양을 제공하는 방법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놀라운 회복 사례와 과학적 증거. 다시 이부 하르티니님의 이야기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녀가 정기검진을 위해 다시 제 클리닉에 왔을 때 저는 제가 본 것을 거의 믿을 수 없었습니다. 이부 하르티니님은 지팡이 없이 당당하게 방으로 걸어 들어왔고 얼굴은 밝고 환했습니다. 심지어 저에게 주려고 본인이 직접 만든 음식이 담긴 도시락통까지 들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저 좀 보세요. 이제 다시 정상적으로 걸을 수 있어요. 그녀는 기쁨에 넘쳐 외쳤습니다. 선생님이 추천해주신 삶은 물을 꾸준히 마신 후 첫 이 주 만에 무릎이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이제 삼 개월이 지나니 관절 통증이 거의 구십 퍼센트 사라졌어요. 다시 요리도 할 수 있고 손주들과도 놀 수 있게 되었어요. 심지어 지난주에는 동네 삼 킬로미터 건강걷기 대회에도 참여했어요. 그녀는 부기가 완전히 가라앉고 정상으로 돌아온 손가락을 보여주었습니다. 제가 가장 감사하는 것은 선생님, 이제 다시 완벽하게 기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통증 없이 오랫동안 꿇어앉고 엎드릴 수 있어요. 아이들도 제 급격한 변화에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의사로서 저를 정말로 놀라게 한 것은 이부 하르티니님의 실험실 검사 결과였습니다. 원래 팔 점 오 달러 backslash sign text 엠지디엘였던 요산 수치가 오 점 이 달러 backslash sign text 엠지디엘로 별표 거의 사십 퍼센트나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혈액 내 염증 표지자인 씨알피, C반응성 단백질 수치가 십오 달러 backslash sign text 엠지엘에서 고작 삼 달러 backslash sign text 엠지엘로 곤두박질 쳤다는 것입니다. 씨알피가 높다는 것은 체내에 심한 염증이 있음을 나타내며 정상은 오 달러 backslash sign text 엠지엘 달러 사인 미만입니다. 이부 하르티니님은 정상의 세 배였지만 이제는 삼 달러 backslash sign text 엠지엘로 정상인보다 더 좋아졌습니다. 이것은 마법이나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아마 지금 여러분의 냉장고에도 있을 자연 재료의 놀라운 힘이 낳은 결과입니다. 파트 오. 전문가 소개 및 자연치유의 중요성이 놀라운 재료의 비밀을 밝히기 전에 저를 소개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별표 별표 닥터 라흐맛, 디아어 러머스 이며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 렌시어 씨에이 바에기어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채널은 사랑하는 노년층을 위한 실용적인 건강 해결책을 전문적으로 다룹니다.
저는 십오 년 넘게 관절 통증, 당뇨, 고콜레스테롤, 뇌졸중 등 다양한 만성질환 환자 수천 명을 치료해왔습니다. 수년간의 진료 경험을 통해 저는 흥미로운 패턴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가장 빠르고 오랫동안 회복된 환자들은 가장 비싼 약이나 최첨단 치료를 받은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자연적인 방법으로 돌아가기로 선택하고 수백 년 동안 우리 조상들이 사용해온 단순한 재료들을 활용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이 이것을 꾸준히 실천했다는 것입니다. 제가 항상 믿고 모든 환자에게 전달하는 한 가지는 별표 별표, 최고의 건강해법이 반드시 비싸거나 복잡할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때때로, 아니 자주, 우리 건강 문제의 답은 우리 집 주방에 이미 있습니다. 대대로 전해 내려오는 전통의학의 지혜는 현대 실험실에서도 과학적으로 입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저는 오이 삶은 물이 관절 통증에 미치는 놀라운 다섯 가지 사실을 완전히 공개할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바로 오이입니다. 우리가 흔히 무침이나 샐러드, 피클로 먹는 이 녹색 채소에는 그동안 숨겨져 있던 놀라운 효능이 담겨 있습니다. 저는 상세하게 설명할 것입니다. 왜 오이가 관절 통증을 팔십 퍼센트까지 완화할 수 있는지, 그 안에 숨겨진 믿을 수 없는 마법의 성분은 무엇인지, 효능을 극대화하기 위해 올바르게 오이 삶은 물을 만드는 방법, 이것을 마시기 가장 좋은 시간, 그리고 효과를 세 배까지 높일 수 있는 비밀스러운 조합은 무엇인지, 그러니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마지막 부분에는 매우 강력한 보너스 레시피가 있습니다. 관절 통증의 근본 원리 이해하지만 오이의 기적에 대해 논하기 전에 통증이 느껴질 때 관절 내부에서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먼저 이해해 봅시다. 이 지식은 왜 오이가 그토록 효과적인지 이해하는 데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관절을 집안의 문경첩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새롭고 잘 관리된 경첩은 소리 없이 부드럽게 움직일 것입니다. 이는 부품 사이에 윤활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관절에도 똑같은 활액, synovial fluid, 이라는 윤활액이 있습니다. 그 기능은 관절의 움직임을 부드럽게 하고 마찰과 통증을 없애는 것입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면서 이 활액의 생성이 급격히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퇴행, degeneration 또는 노화 과정이 더해지면 뼈 끝을 덮고 있는 연골세포가 얇아지고 거칠어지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 관절이 움직일 때마다 뼈끼리 마찰하게 됩니다. 이것이 여러분이 느끼는 뚝뚝 소리와 통증의 원인입니다. 하지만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이 상태를 악화시키는 또 다른 과정이 있는데 바로 별표 별표 염증, inflammation입니다.
뼈가 마찰하면 몸은 이를 손상으로 인식하고 염증 신호를 보냅니다. 면역세포들이 관절 부위로 몰려들어 부기, 발적, 열감을 유발합니다. 원래는 치유를 위한 염증이 계속되면 오히려 관절을 더 심하게 손상하게 됩니다. 만약 고요산혈증 문제가 있다면 상황은 더욱 복잡해집니다. 혈액 속의 과도한 요산은 결정화되어 관절, 특히 손가락, 발가락, 무릎에 축적됩니다. 이 요산 결정은 날카로운 미세 바늘과 같은 형태입니다. 관절 안에 수천 개의 작은 바늘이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아무리 작은 움직임이라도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 결정체들은 또한 더 심한 염증 반응을 유발합니다. 면역세포들은 요산 결정을 제거해야 할 이물질로 간주하지만 이 과정에서 더 심한 통증을 유발하는 화학물질을 방출합니다. 이는 악순환입니다. 결정체가 많을수록 염증이 심해지고 염증이 심할수록 관절은 더 망가집니다. 파가지 놀라운 비밀, 과학적 근거, 이제 가장 흥미로운 부분, 여러분의 인식을 영원히 바꿀 오 가지 충격적인 사실로 넘어가겠습니다. 반짝이는 별 사실 실리카의 보고, 관절 강화, 가장 놀라운 첫 번째 사실은 오이, 특히 껍질 부분에 매우 높은 실리카, 실리커 함량이 있다는 것입니다. 실리카는 잘 언급되지 않지만 관절 건강에 매우 중요한 미네랄입니다. 이천이십 년 별표 영양학 저널, Journal of Nutrition, 별표에 실린 최신 연구에 따르면 오이의 실리카는 콜라겐 생성을 사십 퍼센트까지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콜라겐은 연골을 접착하는 초강력 접착제와 같아서 관절의 쿠션을 더 두껍고 탄력 있게 만듭니다. 오이의 실리카는 밑창이 다른 신발에 새롭고 푹신한 밑창을 대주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오이를 꾸준히 섭취하는 사람들의 관절은 더 유연하고 젊음을 유지합니다. 강력한 천연 항염증제. 두 번째로 강력한 사실은 오이가 현대의약품에 필적하는 천연 항염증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이에는 별표 별표 피세틴, 피세틴, 과 별표 별표 퀘르세틴, 쿼서틴, 이라는 플라보노이드 화합물과 탄닌, 테닌, 이 들어있어 시너지 효과를 내며 염증을 완화합니다. 이 화합물들은 약국에서 판매되는 항염증 약물과 정확히 같은 방식으로 칵스 이와 엘오엑스 효소를 억제합니다. 화학약품은 위와 신장의 부작용을 일으키지만 오이의 천연 화합물은 오히려 이 장기들을 보호합니다. 메릴랜드 대학교의 연구는 오이 추출물이 사 주 안에 염증 표지자를 별표 별표 최대 칠십삼 퍼센트까지 낮출 수 있음을 부작용 없이 입증했습니다. 반짝이는 별 사실 삼. 탁월한 천연 해독제, 요산 배출, 통풍 환자에게 매우 중요한 세 번째 사실은 오이가 놀라운 천연 해독제라는 점입니다.
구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수분 함량과 높은 칼륨 함량을 가진 오이는 신장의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이 물과 칼륨의 조합은 신장이 과도한 요산을 배출하도록 도와 관절을 괴롭히는 날카로운 결정이 형성되는 것을 방지합니다. 중간 크기의 오이 한 개에는 약 백오십 달러 backslash sign text 엠지의 칼륨이 들어있지만 나트륨은 고작 이 달러 backslash sign text 엠지에 불과합니다. 이는 독소를 배출하는 데 완벽한 비율입니다. 막힌 싱크대 배수구를 고압수로 씻어내는 것을 상상해보세요. 모든 오염물질과 침전물이 쓸려나갑니다. 오이는 여러분의 몸의 배출 시스템에 바로 그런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K의 환상적인 공급원, 골밀도 강화. 네 번째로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은 오이가 환상적인 비타민 K의 공급원이라는 것입니다. 오이 한 개는 일일 비타민 K 요구량의 약 이십 퍼센트를 제공합니다. 이 비타민 K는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골밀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충분한 비타민 K가 없으면 칼슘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아 뼈가 약해집니다. 더 흥미로운 점은 비타민 K는 비타민 D와 협력하여 별표 별표 오스테오칼신, 아스티오캘선 이라는 특정 단백질을 활성화시키고 이 단백질이 칼슘을 뼈에 결합합니다. 따라서 비타민 K가 부족하면 아무리 고칼슘 우유를 마셔도 소용이 없습니다. 오이는 합성 보충제와 달리 몸에 쉽게 흡수되는 형태로 비타민 K를 제공합니다. 강력한 알칼리화 효과, 환경 개선. 다섯 번째로 매우 강력한 사실은 오이가 알칼리화, alkalizing 효과를 가지고 있어 몸을 더 알칼리성으로 만든다는 것입니다. 맛은 중성이지만 소화 후에는 알칼리성으로 작용합니다. 이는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몸속의 산성 환경은 염증과 관절 통증의 온상이기 때문입니다. 염증이 있는 관절은 항상 산성 상태이며 피에이치가 육 또는 심지어 오 점 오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오이는 몸의 피에이치를 이상적인 수치인 칠 점 삼오 달러, backslash sign 십칠 점 사오 달러로 정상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피에이치 균형이 잡힌 상태에서는 세포 복구 효소들이 최적으로 작동하고 염증이 가라앉으며 치유 과정이 빠르게 진행됩니다. 이는 질병에 적합했던 환경을 건강을 지원하는 환경으로 바꾸는 것과 같습니다. 파트 팔. 오이 삶은 물 만드는 올바른 방법과 조합. 이제 최대의 결과를 얻기 위해 오이 삶은 물을 만드는 올바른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많은 분이 잘못 만들어 최적의 효능을 얻지 못합니다. 잘 들으세요. 재료 준비, 중간 크기 오이 두 개, 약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를 준비합니다. 중요한 점, 껍질을 벗기지 마십시오. 오이 껍질에 실리카가 가장 많이 들어있습니다. 버리면 매우 아깝습니다.
세척, 흐르는 물에 오이를 야채솔로 부드럽게 문질러 씻어 먼지와 농약 잔류물을 제거합니다. 자르기, 오이를 사, 오 조각의 큰 덩어리로 자릅니다. 얇게 썰 필요가 없습니다. 덩어리가 커야 끓일 때 영양소가 빨리 파괴되지 않습니다. 물 준비, 깨끗한 물, 이상적으로는 필터링된 물이나 생수 오백 달러 backslash sign text 밀리리터를 준비합니다. 비밀 조합, 효능을 세 배로 높이는 비밀 재료는 바로 생강입니다. 엄지손가락 크기의 생강 한 조각을 준비하여 껍질을 벗기고 이 달러 backslash sign 십삼 backslash sign text mm 달러 사인 두께로 얇게 썰어 넣습니다. 생강에는 강력한 항염증 효과가 있는 별표 별표 gingerol, gingerol, 과 별표 별표 shogaol, shogaol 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관절염 재단 Arthritis Foundation 연구에 따르면 오이와 생강의 조합이 골관절염에 대한 약물인 디클로페낙, 디클로페낙 보다 더 효과적임을 입증했습니다. 끓이기, 중간불로 물을 끓입니다. 강불은 영양소를 파괴할 수 있습니다. 끓으면 오이와 생강 조각을 넣습니다. 불을 가장 약하게 줄이고 십오 분 동안 천천히 끓입니다. 뚜껑을 완전히 닫지 말고 약간 열어두어 불필요한 휘발성 화합물이 증발하도록 합니다. 완벽한 신호, 완벽하게 끓여진 오이 삶은 물은 맑고 푸른 녹색으로 변하며 오이의 신선한 향이 생강의 따뜻한 향과 섞여 강하게 올라옵니다. 표면에 약간의 거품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마무리, 불을 끄고 오 분 동안 식혀 온도를 낮춥니다. 고운 채로 거릅니다. 오이를 짜지 마십시오. 그러면 물이 탁해지고 쓴맛이 날 수 있습니다. 꿀 첨가, 물이 미지근할 때 약 사십 달러 backslash sign share C, backslash sign text C 달러 사인 정도 순수 꿀 일 티스푼을 추가합니다. 물이 너무 뜨거울 때 꿀을 넣으면 꿀 속의 효소와 영양소가 파괴되므로 주의하십시오. 꿀은 단순한 감미료가 아닙니다. 꿀에는 소장에서 오이의 실리카와 미네랄 흡수를 돕는 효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성공 사례와 실천의 중요성 이부 하르티니님 외에도 놀라운 증거가 또 있습니다. 육십팔 세의 은퇴한 교사 바팍 수리아디, 버펙수어야디 님이 심각한 상태로 제 클리닉에 오셨습니다. 그의 요산 수치는 정상 기준의 거의 두 배인 십이 달러 backslash sign text 엠지디엘에 달했고 발가락은 완자처럼 부어 슬리퍼조차 신을 수 없었습니다. 솔직히 처음에는 회의적이었어요. 선생님, 이 저렴한 오이가 수십만 원짜리 통풍약보다 나을 리가 있나 싶었죠. 하지만 이미 너무 절망적이었고 화학약품이 신장에 문제를 일으켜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시도해봤어요. 라고 그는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그는 오이 삶은 물을 매일 아침 잠에서 깬 후와 밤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한 번도 거르지 않고 철저하게 마셨습니다.
결과는 첫 이 주 만에 나타났습니다. 부었던 그의 발가락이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후 그는 다시 평범한 신발을 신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장 극적인 것은 두 달 후 정기 검사 결과 요산 수치가 육 점 오 달러 backslash sign text 엠지디엘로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선생님, 이제 손주와 함께 다시 자전거를 탈 수 있어요. 무릎 통증 때문에 이 년 동안 자전거를 못 탔는데 이제는 매일 저녁 단지 주변을 오 달러 backslash sign text 케이엠 나 달릴 수 있게 되었어요. 저는 지금까지 이 오이 삶은 물 방법을 오백 명이 넘는 환자에게 추천했습니다. 경증에서 중등도 관절 통증 환자에게는 팔십오 퍼센트, 중증 환자에게는 육십 퍼센트의 성공률을 보였습니다. 실패하는 경우는 대개 꾸준히 실천하지 않거나 지침을 정확히 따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최고의 결과를 얻기 위해 제가 방금 드린 지침을 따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파트 십. 효과 극대화를 위한 다섯 가지 생활습관 변화. 진정으로 최대의 효과를 얻으려면 오이 삶은 물 섭취와 함께 이 다섯 가지 단순한 생활습관 변화를 병행해야 합니다. 염증 유발식품 대폭 줄이기, 튀긴 음식, 과도한 붉은 고기, 단 음식, 탄산음료를 줄이십시오. 대신 연어나 고등어 같은 오메가 마이너스 삼가 풍부한 생선, 녹색 채소, 신선한 과일을 섭취하십시오. 중요한 팁, 브로멜라인과 파파인 효소가 들어있는 파인애플과 파파야를 섭취하십시오. 이 두 효소는 관절 염증을 완화하는 데 강력합니다. 매일 아침 가벼운 움직임 십오 분, 격렬한 운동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가벼운 걷기, 스트레칭, 수영이면 충분합니다. 움직임은 관절에 윤활유를 공급하고 뻣뻣함을 방지합니다. 통증이 있다면 오 분부터 시작하여 점차 늘리십시오. 매일 꾸준히 하는 것이 강도보다 중요합니다. 온열냉각 교대요법, 따뜻한 수건으로 십 분 동안 온찜질하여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그런 다음 오 분 동안 냉찜질로 바꾸어 부기를 줄입니다. 통증이 심할 때 하루 이, 삼 회 반복하십시오. 이것은 염증 관절의 별표 별표 재설정 버튼 별표와 같습니다. 이상적인 체중 유지, 걷는 동안 체중 일 달러 backslash sign text 케이지 이 무릎에 사 달러 backslash sign text 케이지의 압력을 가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만약 십 달러 backslash sign text 케이지 이 과체중이라면 무릎은 사십 달러 backslash sign text 케이지의 추가 하중을 지고 있는 것입니다. 당연히 빨리 손상될 수밖에 없습니다. 느리지만 확실하게 체중을 감량하십시오. 일주일에 영 점 오 달러 backslash sign text 케이지에서 일 달러 backslash sign text 케이지 달러 사인 감량이 목표라면 충분합니다.
양질의 수면 일곱 여덟 시간 우선. 수면 중에 몸은 손상된 세포, 관절 세포를 포함한 세포를 복구하는 성장 호르몬을 생성합니다. 천장을 보고 잘 때는 무릎 밑에 베개를, 옆으로 누워 잘 때는 무릎 사이에 베개를 사용하십시오. 이 자세는 관절에 가해지는 압력을 줄여 숙면을 돕습니다. 추가 보너스 팁, 하루 최소 여덟 잔의 물을 마시십시오. 물은 요산을 희석시키고 소변을 통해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관절의 활액을 충분하게 유지합니다. 많은 환자들이 물 섭취량만 늘려도 관절 통증이 급격히 개선되었습니다. 파트 십일. 마지막 희망과 요청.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이 관절 통증과 싸우는 고통을 깊이 이해합니다. 매일의 활동을 방해하고 제때 늙지도 않았는데 늙었다고 느끼게 하고 독립성을 잃고 어쩌면 가족에게 짐이 되는 고통. 저는 손주와 놀아주지 못하거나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 없거나 심지어 병뚜껑 하나 여는데도 도움을 요청해야 하는 환자들의 좌절감 어린 눈물을 직접 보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에게 희망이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단지 몸이 필요로 하는 올바른 영양과 환경을 제공해야 합니다. 이 오이 삶은 물은 마법이나 속임수가 아닙니다. 몸이 내부에서 손상을 복구하는 데 필요한 것을 제공하는 방법일 뿐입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건강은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마라톤입니다. 즉각적인 것은 없습니다. 모든 것에는 과정과 인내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아플 수 있고 내일은 작은 변화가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몇 주 안에 상당한 차이를 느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저는 절망했던 수백 명의 환자가 지금은 정상적이고 행복한 삶을 사는 것을 보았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알라 수브하나 와 타알라, 알러 에스더블유티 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질병에 대한 치료제를 제공하셨습니다. 우리의 임무는 그것을 찾고 현명하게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 단순한 오이는 그분의 놀라운 선물 중 하나입니다. 저렴하고 구하기 쉬우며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값비싼 약이나 위험한 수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관절 통증으로 고통받는 가족, 친구, 이웃 또는 아는 모든 사람에게 공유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고 오랫동안 그들을 괴롭혀온 고통의 족쇄에서 해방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은 끊임없이 선행이 흐르는 지식 기부입니다. 채널 구독과 알림벨을 켜는 것도 잊지 마십시오. 다음 주에는 십사 일 안에 콜레스테롤을 백 포인트 낮출 수 있는 흰 강황, 코니트 표티의 비법과 같이 이 못지않게 중요한 주제를 다룰 것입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의 삶을 바꿀 것이라고 장담합니다.
또한 댓글에 관절 통증을 앓은 기간과 시도해본 것을 적어주십시오. 제가 모든 댓글을 읽고 가능한 한 답변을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는 여러분이 회복에 진심이며 건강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알라신께서 여러분과 온 가족에게 건강, 치유, 축복을 내려주시기를 기원합니다. 기억하십시오. 나이는 늘어나도 열정은 젊게 유지해야 합니다. 오늘부터 이미 입증된 자연적인 방법으로 건강을 돌봅시다. 저는 닥터 라흐마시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계속 힘내세요. 건강하세요. 그리고 오이 삶은 물을 잊지 말고 마시세요. 아.